그래서 이 친구한테 고마우니까 네, 끝나고 또 저희 교당, 이게 지금 저희 교당 모습이군요. 굉장히 큽니다. 거기서 이 친구들을 위한 식사도 대접해주고 같이 즐기고 이렇게 그 물건도 주고 이 친구들을 위한 경품도 뽑고요. 끝나고 이렇게 어, 사진도 찍고 하는데 표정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좋아요. 자기들이 돈도 안 받고 고생하는 건데 거기서 스스로도 보람을 느끼고 매년 이렇게 막 십 년째 도와준 친구, 오 년 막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한국 문화를 알리는 행사들을 하고 또 한 가지 이제 저희가 하는 것이 이제 그 교화 활동에 있어서 여러 가지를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훈련을 합니다. 그 저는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종사님 교법이 좋은 건 누구나 알잖아요. 물론 교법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교법이 좋은데 결국은 그 교법이 내 몸에 체질화되는 것이 마지막 단계잖아요. 그럼 결국엔 저희는 테, 트레이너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훈련이라는 게 중요한 걸 모르는 분들도 있고 안다고 해도 그것이 실제로 몸으로 내가 이렇게 연습할 수 있게 만드는 장을 만들어주고 그걸 계속 독려하고 그것을 컨트롤 해주는, 그 중에서도 상시운용주의사항이 저는 제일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인식시키고 훈련시키는 거야, 거냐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당은 음, 매월 일, 이, 삼, 매월 일, 이, 삼 일의 아침에 그 온라인 상시 훈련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매일 오 분씩은 좌선을 하는 친, 젊은 친구들이 있는데 그 정도는 안 된다 해서 한 이십 분씩 아침에 그 좌선을 같이 하고, 여러분 낮에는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한다는 거 잊지 말고 사셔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해주고 저녁 아홉 시가 되면 또 다시 모여요. 그래서 염불좌선 오 분씩 하고 일기 기재하고 오늘 어떻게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했는지를 나누고, 요거를 삼 일, 매월 삼 일이라도 해서 요것이 조금 인식이 되게 하, 하는 걸 하고요. 또 하나는 매월 첫째 주 화요일에 교당 스테이를 해요. 저희도 이제 여력을 되는 한에서 해야 되니까 큰 이제 선실이라고 해서 좀 큰 방이 있는데 거기에서 커버가 되니까 열 명만, 열 명만 선착순 뽑는데 대부분 열 명 정도가, 열 명에서 많게는 열두 명이 와서 저녁에 이제 회사 퇴근하고 일곱 시쯤에 와서 간단하게 먹고, 여기 이제 좀 길게 염불전 한 삼십 분, 사십 분씩 하고 경전도 읽고 한 챕터 읽고 대종경 읽고요. 일기 기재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일찍 잠드는 거. 일찍 잠드는 것도 훈련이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또 이십 분, 삼십 분씩 좌선하고 간단하게 밥 먹고 직장으로 돌아가는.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해서 내가 알든 모르든 몸으로 아, 이렇게 훈련하는 거구나를 이제 체득시키는 것들을 하고요. 그렇게 하면서 일 년에 두 번은 교당에서 삼 일간 훈련을 해요. 정기훈련을 십일 과목으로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왜 <laughs> 이번에 또 다시 나오게 됐냐면 이번 십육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희망자를 한국으로 데리고 와서 한국에서 또 더 집중 훈련을 시킵니다. 근데 이것도 저희가 돈이 이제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지원 사업금을 타내려고 이렇게 저렇게 알아봤는데 안 됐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영광국제마음훈련원에서 무료로 해주겠다. 어, 그래서 네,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계획을 했고 시도를 했고 열아홉 명, 열아홉 명이 옵니다. 근데 이것도 이 친구들 입장에서 좋은 게 비행기 값만 되면 거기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하고 또 나머지 이틀은 또 문화사회부에서 도움을 주셔서 익산시에서 하는 관광 프로그램을 묶어주셨어요. 이틀을. 그래서 성지, 자기, 이제 대부분 이번에 오는 분들은 처음인 분들이 많은데 이제 신심 있고 이제 막 그 교도 아닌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말로만 듣던 그 성지 그 본고장에 가서 그걸 체험하고 훈련하고 또 익산에 가서 총부에 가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이제 하는 거죠. 근데 대신에 그 프로그램 안에서는 이제 알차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게 예전에 했던 건데 이것도 전에 삼 년 하다가 코로나로 텅 멈춰졌다가 다시 부활시킨 거예요. 올해 처음으로 부활시켰는데 예전에 했던 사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완도에서 한 적도 있고요. 주로 그리고 러시아 사람들은 이렇게 토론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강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강연은 내가 이 원불교 교법으로 어떻게 수행했는가. 실질적인 얘기, 정말로 이렇게 봤더니 이렇더라 그런 얘기들을 하고요. 강연하는 모습이고 이제 중간에 낮에는 관광, 관광 프로그램을 이렇게 저희가 넣어놓고요. 저녁엔 또다시 일기 기재, 상시일기, 정기일기를 기재하면서 또 토론하고 이렇게 하는 식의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예전에 이제 완도에 있을 때였고요. 네, 요 정도이고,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부터 이제 저는 십오 일에 이제 영광 내려가고, 교문, 나머지 두 교무님들은 이제 오셔서, 아, 그 십육 일부터 같이 진행을 하고요. 음, 그, 이번에 이제 한국에 와서 저 유, 유난히 좀 느껴지는 게 있어요. 제가 좀 눈물이 원래 많은 사람인데, 나이가 들어서 <laughs> 여성 호르몬이 더 나와서 그런가 더 눈물이 <laughs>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근데 여기저기 다니면서 음, 어떤 동지들의 모습, 교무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막 되게 뭉클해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영사님께 사실 이 자리 위해서 되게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어머니를 제가 어떻게 옆에서 모실 수 없는데 너무나 잘 보살펴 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지만, 어, 그거 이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그 신혼여행을 태국으로 갔거든요. 근데 태국에 이제 아실지 모르겠는데 피피섬이라고 작은 유명한 섬이 있는데, 서, 섬은 작은데 사, 그 관광객이 많아서 상업도시, 근데 아주 작은데 거기를 이렇게 도는데 저 높은 곳에 그, 그 경전 읽는 소리가 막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이슬람 사원이 하나 있어서 거기서 어, 이 소리도 들리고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도 같은데, 아, 이 작은 섬에 저 교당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누군가는 와서 기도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그 법문 말씀을 듣고 종교 활동을 할 수 있구나. 이- 그래서 정산종사님 그 법문이 전 되게 다르게 와닿았어요. 그 지역에 그 복이 있어야 교당이 생길 수 있다. 그 말씀도 그렇지만 그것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참 크구나. 그 생각을 했고, 저는 이제 그 이제 어르신들의 얘기가 있어서 나중에 블라디보스톡으로 개척 교화를 가려는 계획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올 겨울에 사실 한번 다녀왔습니다. 처음으로 블라디보스톡가 어떤 곳인가. 그러면서 이제 제가 앞으로 혼자서, 이- 지금까지는 사실은 교무님들과 함께 그동안 누군가 해놓은 것들을 하는 것은 쉽더라고요. 뭐 규모는 클지 몰라도. 근데 제가 혼자서 그 일을 해야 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사실은 대곤교무님 생각이 났어요. 아, 이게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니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구나. 근데 그 마음고생이며 그 어려움이 얼마나 많을까. 근데 그 자리를 사실 이렇게 꿋꿋이 지켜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어, 너무나 저는 이제서야 조금 사실 좀 철이 조금 들은지 감사한 마음이 너무 들었고요. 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게 법문이지만 대종사님 법문으로 우리가 전생에 도반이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 이 법을 받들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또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곳곳에서 지켜주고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아주 작고 굵게 참 마음에 들게 해주시네요. 저기 해안교무님 얼굴 보니까 참 동안이네요. 제가 해안교무 저, 저런 얼굴로 왔는데 이미 뭐, 뭐가 뭐 김, 더운 데서 일하다 보니까 기미도 많이 끼고 막 뭐가 나, 자꾸 나고 그러네요. 한번 날 잡아서 쏴야겠습니다. 뭐 쏘는 게 있다며요, 부회장님. 이렇게 뭐 기미도 쏘고 뭐. 언제 제가 막 이렇게 뭐 쏘고 오면은 그런 줄 알고 계십시오. 갑자기 그 생각이 전혀 안 들었는데 해안교무 얼굴을 보니까 갑자기 불같은 질투심이 올라와가지고.
저기, 저기 오늘 해안교무님 말씀에 덧붙여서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법문을 왜 이걸 제가 골랐냐면은 우리 원불교는 시대와 대중화 생활화된 종교로서 새 시대의 새 종교다라고 하시고 끝에, 끝에 말씀이 우리가 하는 일이 진리에 맞으면 천년이 아니라 몇만 년 후에라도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대산종법사님 얘기를 해주셨어요. 원불교는 아직은 많이 미숙합니다. 많이 미숙하고 심지어 제가 해안교무 같은 저런 동안을 하고 여기 왔을 때 말하는 것도 그렇고 막 열심히 뛰어다니긴 하는데 별 실속도 없고 제가 말을 세련되게 했습니까? 뭐 일도 미숙하고 얼마나 미숙했어요. 물론 지금도 아직도 미숙하죠. 하지만 때를 따라서 조금씩 그래도 우리 교수님들이 바뀌듯이 저도 바뀌어가지 않습니까? 아마 이 회상도 지금은 너무 미숙해요. 경제, 여건, 교화 이런 것들이 척박해요. 지금 해양교무님 잘 되는 것만 이렇게 딱 사진 찍어서 올렸지만 아까 해양교무가 얘기했던 것들이 그 현지에서 얼마나 애를 쓰고 있는지 가히 짐작할 수가 없습니다. 거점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거점. 대종사님이, 대산종사님이 얘기해 주셨어요. 거점. 거점이 뭐예요? 거점. 이런 거는 우리 부회장님한테 물어봐야 돼요. 얼마나 오늘 피곤하셨는지 얼굴 근무도 김치찌개 끓여오셔서 감사하긴 한데 많이 피로하셨는가 봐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거점이란 얘기가 있어요. 거점. 대, 대산상사님은 이 거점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너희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여기 지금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근데 제가 지팡이로 그 습지에 지팡이로 여기 잔디밭에 탁 꽂아놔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습지 쪽에 지팡이를 따라서 물이 고여요. 무슨 말씀이냐면 평지에는 흘러갑니다. 근데 아무리 미숙해도 거점이라는 것을 하나 놔두면은 그쪽을 따라서 물이 고인다는 얘기예요. 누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냐? 우리 모스크바의 장혜안 교무님이 또는 그런 교무님들이 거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점이 없으면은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인연이 모여들 때 모여들 수가 없어요. 음성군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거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숫자가 적다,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때를 따라서 지팡이를 짚은 곳에 물이 고인다고 하셨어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하는 일이 옳으니면 천년이 아니라 만년이라도 이루어진다는 마음으로 견뎌야 되는데 우리들은 조금 조급하죠. 사람이 없다. 때로는 이천 년, 삼천 년 된 것들도 이런 거점에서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런 거점 역할을 하고 있는 해안교무님한테 우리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거점 역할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자, 그 얼굴을 보니까 아, 다시 한번 밀어야겠다는 생각을 문득 드네요. 제가 그런 생각을 잘 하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뜨거운 데서 많이 일을 해서 그런가 봐요. 피부가 많이 상했어요. 아, 정말. 자, 짧지만 오 분 이내로 그래도 교당의 교정지도를 잘 마쳤습니다. 삼 년간의 결실을 다, 다 되짚어보는 시간인데 그 부회장님이랑 저랑은 준비하고 발표하느라고 바빴는데 그래도 주무님이 잠깐 짧게 와서 감상담 한번 오 분 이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위에 서네요. 어, 제가 지난 주말에 이석증이 와서 진료를 하고 있던 중이었고, 원래는 제가 교정지도 하는 날에 이렇게 올 계획이 아니었고, 대훈 씨만 와서 이제 다과 준비나 이제 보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정말 저 다리 부러졌을 때도 그랬지만, 정말 사원님의 일꾼으로 만드시려고 하는지 딱 그때 제가 또 교육청에 병가를 내서 쉬어야겠다 화요일에 그러고 있는데 대훈 씨가 괜찮으면 같이 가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하루 조퇴하고 와서 쉬고 화요일 날 쉬어야겠다 그랬는데 대훈 씨가 가자고 해서 이제 붙들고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앉아 있어야지 하고 여기 뒤에 앉아 있고 이제 교구장님 보고 하고 안에서 이제 그 서류 관련을 많이 이제 지도 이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저쪽에 있지 못하고 뒤에서 앉아서 이제 다과하면서 교구장님하고 다른 이제 그 지도하시는 교무님들하고 대화를 했었는데 교무님이 그때 두 시 반까지인데 그 복지관 일 때문에 제 두 시 삼십오 분 조금 늦게 오셨어요. 그러면서 그 복장, 일하신 복장 그대로 오니까 저희는 또 되게 마음이 안쓰럽고 죄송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부끄러운 마음도 있었어요. 우리 교무님 멋지게 좀 이렇게 와서 앉아 계시지. 어, 저렇게 급하게 헐레벌떡 화장실도 못 가시고 막 저기서 꼬박 인사하고 들어오시는 게 너무 막 속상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지도하신 결과를 말씀해 주셨는데, 어, 조금 두려웠어요. 저희가 찍히면 안 되니까. 교무님이 어련히 잘 하셨겠지만 그래도 교무가 이럴 때 너네는 뭐 했어? 막 저희는 또 그런 혼날까 봐 각오도 하고 왔었는데 어, 정말 잘 살았다. 그리고 준법회를 계속 하느냐 그런 이제 저희 교당의 교화나 뭐 그런 거 관련해서 많이 여쭤보셔서 저희가 하고 있는 그대로 말씀을 소상히 드렸고요. 이번에 크게 나온 안건이 뭐였냐 그러면 이제 교무님 일하시는 거에 대해서 원불교 교단에 한 두세 분 정도 계신데요. 이제 이런 교화 활동과 이제 그 업무 하시는 걸 같이 하시는 교무님이 계신데 저희 충북교구에서는 처음이니까 교구장님이 조금 신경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알바냐 정규직이냐 이렇게 세세하게, 왜냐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그런 시대가 될 거니까 이렇게 시발점을 잘 찍어줘야 된다. 이제 지금 교단에서는 그런 계획을 하고 계시대요. 이런 교무가 있을 때 교단에서 여력은 안 되고 교무가 자력으로 일을 하려, 경제활동을 하려고 했을 때 어떻게 이제 교단에서는 지원을 해야 되고 허락을 해야 되고 규칙과 이런 절차가 피-, 체계를 만드셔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이제 부회장님한테 교도들의 입장은 어떠냐. 그래서 저희가 교-, 모든 교도 일반화는 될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교무님이 교당에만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교도들의 헌금이 부족한 어떤 그런 상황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교도들의 욕심은 언제든지 교당에 문 열고 와서 교무님 힘들어요, 상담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언제든지 손잡아 줄 수 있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교무님이 늘 그 자리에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 욕심이라고. 근데 교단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해줄 수 있겠느냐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해주셔라. 큰 교당에서는 교무님들이 뭐 편하다는 건 아니겠지만 저희 교무님처럼 이렇게 힘들게는 활동, 교화 활동 안 하시고 경제 활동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교, 우리 원불교에도 빈부의 격차가 있는 것 같다. 뭐 부자 교당, 어려운 교당, 뭐 저희도 왜 일 급지, 육 급지 이렇게 정하는 것처럼 물론 그 기준은 경제적인 것만은 아니고 교도수나 뭐 다 그게 통합되겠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눈에 보이는 거는 어렵다, 뭐 좀 부자다 이런 것만 보이니까 교단에서 뭔가 좀 이렇게 평균적으로 균등하게 교무님의 어떤 그런 혜택을 주면 좋겠다, 그거까지 말씀을 드렸고, 어, 일단 교당 살림은 잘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옥천교당 교무님께서는 어, 저번에도 이제 출가의 교, 이제 교화단 활동하실 때 오셨지만 분위기가 너무 좋아졌다, 느낌이 너무 좋다, 너무 교당이 편안해졌다라고 좋은 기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네, 저희가 너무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교무님 도와서 열심히 어, 마음 공부하겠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고 또 한 가지 교, 어, 교구장님한테 개인적으로 할 얘기 있으면 해라 그렇게 하셔가지고 대훈 씨가 올해 교무님이 마지막 임기로 알고 있는데 내년에 우리 교무님 우리 교무님이 원하시면 계속 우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제 교무님하고 말, 발 맞춰 가고 있고 이렇게 교당 이제 뭐 맨날 고치고 이렇게 화- 개인 활동까지 개인 경제 활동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교당에 계시는데 이제 조금 나아지려고 하는데 가시면 또 새로운 교무님하고 어떻게 저희가 마음 맞추기 힘들지 않겠냐. 어, 뭐 인사를 알아서 하시겠지만 저희 마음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교구장님이 다 인연 따라 가는 건데 일단은 교도님의 마음은 알겠다라고 그렇게 저희가 얘기를 듣고 교정지도 삼 년간의 살림 잘 해서 통과됐죠, 교무님? <laughs> 네, 특별한 거 없이 저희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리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저 아까 해양 교무님 말씀 듣고 저도 울컥했는데 한마디 드리면 그 모스크바에서는 그렇게 선착순 열아홉 명씩 이렇게 오신다면서요. 그런데 가진 자의 여유라고나 할까요? 저희는 가까이 있는데도 잘 안 가게 되고 늘 교당에 올 수 있고 교전을 펼칠 수 있는데도 안 보는 거에 대한 약간 반성을 하게 됩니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주부님 있으면 그래도 주무님이 왜 말씀을 드렸냐면은 그냥 교무님이 교정지도 하는갑다 이렇게 하는데 실제적으로 삼 년간의 행정을 다 뒤적거려봐요. 회의록까지 다 뒤적거려봐요. 사실은 제가 오늘도 끝나고 한 뭐 짧게 한 오 분 정도 보고 교수님들 여기 회당단 다 모여서 오늘 꼭 해야 돼. 오 분 이내로 보고 할 거예요. 교수님들 다 계셔도 되고 그런 것들도 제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끝나고 나면 다 기록을 해놨다가 다 그 올려요. 어디서. 그 교당에 기록으로 남거든요. 그런 거 다 뒤적거려 봐요. 예, 뭐 서류, 행정, 특히 회계 쪽은 뭐 더 말할 필요가 뭐, 뭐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뭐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 그래요. 그래서 아니 뭐 처음에 그분들도 아시거든요. 칠백, 팔백에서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도 제가 좀 몸이 수고스러워도 누가 일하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냥 좀 알뜰히 사들이 모아서 여기 지붕 보이지 않냐고 저 뭐 당장 얘기하더라고. 지붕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 십팔 년 동안 비가 새고 해서 이런 거 하나 외벽 올 칠월 말에 외벽 공사 들어오거든요. 페인트 공사 들어와요. 저거 교수님들끼리 얘기했던 말씀 의견 나왔던 거 있잖아요. 들어와요. 그래서 한 이천 정도, 뭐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싱크대 우리 윤원성 부장님 예상했던 대로 오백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할인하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전체적으로 우리 교도님들 십 년 정도 고-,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교화공단 마음 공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함께 고쳐나가려고 알뜰하게 모았습니다. 그래서 뭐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쓴다 할지라도 우리 그냥 또 이천에서 천오백이나 이천에서 시작해도 뭐 칠백에도 시작했는데요. 뭐. 그러니까 또 많이 고쳐놓으면은 들어갈 데도 없어요. 이제 공부만 하면 돼. 그래서 이제 아니 그 호정 의원이 한 분이 뭘 이렇게 많이 모아서 하니까 다 알뜰하게 교도님들하고 알뜰하게 모아서 교당 한 십 년 정도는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손을 좀 대고 이런 것들이 교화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했죠. 그러면서 교구장님이 말씀 나온 지에 얘기해도 될까요? 일 분만? 아, 시간이 오늘 일찍 끝났네. 향교님 너무 일찍 끝내서 마음에 들어. 근데 사람이 이게 우리, 우리는 경종 같잖아요. 제가 말이 좀 길어질 때는 막 이렇게 경종을 이렇게 한번 올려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까 이십오 분이 됐는데 나 잘 안 끝내면 경종을 어떻게 친다고 했죠? 막 경종을 휘젓기로 했어요. 네. 어, 교도님들이 원하니까 대공교 마음은 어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교도님들의 말씀처럼, 말씀처럼, 음, 교당에 교화 사업을 벌려놓은 게 있잖아요. 우리 지금 공부 시작했잖아요. 이제 두 번밖에 안 했어. 여-, 법문도. 그리고 교당 이렇게 내외 보수권도 이제 시작을 했고, 그것도 오-, 올해 안에 끝난다는 보장도 못, 말을 못 하겠어요. 그런 것들 공부도 아직 매듭이 안 져졌고 교화 사업도 안 돼서 배려가 된다면은, 어, 인사 문제에서 좀 교도님들의 요청도 있고 저도 그렇게 해주고 가고 싶으니까, 어, 배려를 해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교구장님이 거기 오신 분들은 다 인사 이동한대. 음, 말 알았으니까 말은 건네놓을 테니까 혼자서 잘해봐라고 했, 했는데 이제 모르죠. 우리 유명한 말 있잖아요. 인사와 또 인사는 뚜껑을 열어봐야 돼. 일단 그렇게까지 했는데 그건 이제 그때 가서 또 마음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그 함께 도와주신 노대현 부의장님과 주무님 또 회장님들 그 전화 먼저 챙겨주시고 얼마 했었냐고 감사합니다. 자, 호주 김여사
마이클, please say hello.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하시죠. 잠깐만요, 호주 김여사 소리 연동 좀 할게요.
어, say hello.
안녕하세요.
어, say loudly.
안녕하세요. 영.